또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존귀한 분이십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아멘. 어, 저희는 계속해서 요한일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요한일서의 주제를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어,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요한일서의 주제는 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 계시죠? 네, 일주일 동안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게 보내셨나요? 아니면 너무 바쁘셔서 성경을 펼 시간조차도 없이 그렇게 지내셨나요? 저는 요한일서 강해를 통해서 두 가지 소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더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친해지시고, 또 두 번째 소원은 우리 성도들 간에 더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친해지고 우리 성도들과 친해지고 그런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 웨인즈빌 한인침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하버드 대학의 행복한 인생 비결 칠십오 년의 그 연구 프로젝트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하버드 대학에서 칠십오 년 동안 어떻게 하면 우리 사람들이 행복한 인생을 살 것인가 칠십오 년에 걸쳐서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놀라운 프로젝트입니다. 보통 프로젝트는 일 년, 이 년, 뭐 길어봐야 뭐 삼 년, 오 년인데 이거는 칠십오 년 동안 걸쳐서 프로젝트를 한 거예요. 정말 놀랍죠? 비용도 아마 정말 만만치 않이, 만만치 않게 들어갔을 것입니다. 어, 칠십오 년 동안 남성 칠백이십사 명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가? 라는 주제였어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칠십오 년 동안 연구하고 분석한 결과 행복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행복은 관계에서 온다는 거예요. 관계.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온다는 거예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좋지 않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불행함을 자주 느낀다는 것입니다. 물질을 많이 가졌든지 그거와 관계없어요. 얼마나 유명한지 그거와도 관계가 없어요. 얼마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갖느냐가 이 행복한 삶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도 삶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한 사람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할 수만 있으면 빨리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좋은 것이죠. 관계를 회복해야만 서로 용서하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관계를 회복해야만 우리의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도 다 느끼시죠? 여러분, 이것이 만약에 지속된다면 어떻겠습니까? 늘 마음 한구석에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듯한, 어깨가 무겁고 뭔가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이런, 이런 신경이 쓰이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빨리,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되냐면 해가 지기 전에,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화해하고. 그렇죠? 여러분, 유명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그렇게 살기를 소망했다고 그렇게 시인은 노래하죠. 여러분, 죄의 문제는 더욱더 심각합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는 가능하면 빨리 해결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하면 빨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평생 살다가 병원에 입원해서 이 죽음을 앞둔 사람이 자기 사업 때문에 돈을 못 벌어서 또는 권력을 갖지 못해서 후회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절대로 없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면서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좋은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가족들을 다시 한번 만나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내가 죽기 전에 하지 못했던 말, 미안하다, 내가 잘못 살았다, 용서해다오, 이 얘기를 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관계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겠어요? 인생은 짧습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네. 짧은 인생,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갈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짧은 인생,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볼까요?
Our life is short. Let's make a good relationship. Yeah. 여러분, 우리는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행복의 열쇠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물론 부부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친구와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관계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옛 계명이 나오고 새 계명이 나옵니다. 여러분, 옛 계명은 무엇이고 새 계명은 무엇일까요? 오늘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옛 계명과 새 계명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옛 계명은 무엇일까요? What is the old commandment? 옛 계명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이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나오는데 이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자주 들어본 말씀이죠. 네, 원수를 갚지 말라. 네, 원수를 사랑하라. 동포를 원망하지 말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네. 결국은 이 말씀이 뭐냐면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이죠. 이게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 그러면 또 새 계명은 어떤 계명일까요? What is the new commandment? 새 계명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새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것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옛 계명과 예수님 말씀하신 새 계명이 뭐가 다른가요?
똑같.
사실은 다 동일한 계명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다면 옛 계명과 새 계명이 동일한데 왜 새 계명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일까요?
음.
옛 계명과 새 계명이 다른 점은 도대체 뭐가 다른 것일까요? 여러분 아시는 분 계십니까? 옛 계명하고 새 계명이 뭐가 다른가요? 내용이 다 동일한 내용인데 뭐가 다르죠?
음.
뭐가 다른가요? 네, 한마디로 말하면요, 옛 계명은 지켜지지 않는 계명, 말로만 하는 계명이었어요.
음.
근데 새 계명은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계명입니다. 지켜지는 계명, 실천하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옛 계명은 실패한 계명이었어요. 사랑의 사랑, 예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서로 사, 사랑하지 않았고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았고 이웃도 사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어요. 옛 계명이 있었지만 실패한 계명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잘 알고 있죠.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고 계시죠?
아멘.
네, 부모님을 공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아, 저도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지만 사랑하지 않는다. 전화도 자주 안 하고 한국에 계신 분이 뭐 선물 같은 것도 멀리 있으니까 보내드리지도 않고 뭐 보고 싶다, 사랑한다는 이 말도 몇 번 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음.
제 아내가 어제 부모님한테 전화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피곤해서 자야 되겠다 하고 그냥 잤어요. 정말 사랑한다고 말은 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는데 실제로는 지키지 않는 거예요.
음.
이게 바로 옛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옛계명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시죠?
아멘.
사랑하시죠? 우리 남편을 사랑하시죠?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우리 남편을 보시고 또 아내를 보시면서 당신이 최고야, 내가 당신을 만난 것은 이 세상의 가장 큰 축복이야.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 남편들 또 아내들이 아마 달라질 것입니다. 네. 여러분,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말을 하고 마음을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말로만 우리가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셨을까요? 어떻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사람의 모습, 하나님의 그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죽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친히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실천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죽기까지 내버려 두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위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 계명과 새 계명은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옛 계명은 지켜지지 않는 계명, 그러나 새 계명은 살아있는 계명, 실천하는 계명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을 보세요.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아멘. 새 계명은 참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는 어둠이 없다는, 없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을 또 한번 보세요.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 빛으로 들어온 자입니다. 과거에는 어두운 가운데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빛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한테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은 빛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빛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어둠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두움이 무엇입니까? 어두움은 죄인 거죠. 미움인 거죠. 시기, 질투, 다툼, 악한 말들, 이런 것들은 어둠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둠의 특징이죠. 여러분, 빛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착한 행실들이 드러나고, 여러분의 믿음이 드러나고, 여러분의 사랑이 밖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증거는 바로 여러분 안에 사랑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면 여러분 안에 이미 빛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형제 자매를 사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는 거예요. 한번 십 절 말씀을 보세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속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해서 우리 안에 꺼리낌이 없다는 거예요. 이 꺼리낌은 뭐냐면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방해물, 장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형제 자매를 사랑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장애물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 안에 어둠이 있거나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미워하면 우리는 어두운 가운데 살게 되는 거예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마음에 꺼리낌이 있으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그 마음을 다 내려놓으세요. 미움 대신에 용서를 선택하세요. 좋은 것을 선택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안에 미움이 있으면 그 사람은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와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나 자매를 미워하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거예요. 형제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보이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면 사람도 미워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계명은, 이 세 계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까이에 있어요. 우리 가족 안에서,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 가까이에서부터 우리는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이 새 계명을 지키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십 년 전에 실제로 저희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테네시, 잭슨 테네시에서 어, 있었던 일인데요. 어, 제가 사역을 할 때 그 대학생들이 그 거기에 큰 학교가 있었어요. 유니온 대학이 있었는데 이제 선교사님 자녀들이나 또는 목사님 자녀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교회에 이제 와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그랬었어요. 예, 이 형제는 어, 필리핀 선교사님의 자녀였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 와서 한글학교 교사로도 섬기고 또 어, 주일학교 교사, 또 어, 통역으로도 어, 저희가 다음 주부터 통역을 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어, 통역하는 일도 하면서 이 학비에 부족한 부분들을 어, 충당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학교에서도 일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 필리핀 선교사님이, 이 필리핀 나라가 가난하잖아요. 그러니까 필리핀 선교사님들도 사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 자기 아들을 이제 미국에 보냈는데 이 첫 번째 첫 해나 첫 번째 이제 일 년 동안은 학비를 지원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 이 자식을 이제 공부를 가르쳐야 되는데 학비가 학비를 지원해 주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학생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다음 학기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해서 그 전에 학비를 다 내지 않으면은 그 다음 학기를 등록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제가 어, 학비가 부족해서 지금 그 다음 학기를 등록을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 어, 이렇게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럼 얼마가 부족하냐 물어보니까 이천 불이 부족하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자 하면서 뜨겁게 기도하고 또 우리 같이 계속 기도하겠다고 하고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일날이 돼서 마침 그 주일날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설교를 제가 마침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교를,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설교를 다 끝낸 후에 어 제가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제 좀 어 우리 이 학생, 이 형제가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 형제를 위해서 love offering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기적 사건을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이 말씀을 한번 실천해 봅시다 하면서 그렇게 성도들에게 도전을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성도들이 아, 이 학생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어, love offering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온 돈이 얼마였냐면 이천삼백 불이 들어왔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이 이천삼백 불을 줘서 그동안 갚지 못했던 그것을 다 갚았어요. 그 기회를 통해서 저희 교회에서 어려운 대학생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만들었는데 그 장학재단의 이름이 뭐냐면 오병이어 장학재단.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 제가 그 교회를 떠나기 전까지 계속 해서 일 년에 몇 명씩을 어 두세 명씩 장학금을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정말 놀라운 사실은 그 장학재단을 설립하니까 어 외부에서 어 달라스에서 펀드가 들어오고 그리고 뭐 멤피스에서 펀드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저희는 그냥 그걸 받아 펀드를 받아가지고 그냥 전달만 어려운 학생들을 선발해서 어 장학금 줬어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형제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이제 그 다음 이 학생이 아까 필리핀 선교사님 자녀였는데 어, 이 부모님이 너무 어렵다니, 어렵다 보니까 계속 지원을 못 해줬어요. 그래서 그 다음 학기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택한 게 있었어요. 뭐였냐면 미국 군대에 가기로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군대를 지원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이 한쪽 귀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체력 검사에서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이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학업을 이제 포기하고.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이 학교의 지도 교수님, 미국 어, 교수님이시면서 어, 그 지역의 큰 교회 어, 집사님이셨는데, 이 집사님이 이 학생을 위해서, 이 형제를 위해서 바베큐 fundraising을 하, 하기로 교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제 미국 교회도 어, 거기는 몇천 명이 모이는 교회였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는 적은 숫자지만 저희도 같이 어, 힘을 모아가지고 어, 하루를 날 잡아가지고 fundraising을 했는데, 어, 마침 그때 무슨 어, 테네시에는 그 fundraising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곱하기 fundraising한 금액에 곱하기 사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엄청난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했냐면 하루 동안 바베큐 fundraising을 했는데 그때 모아진 금액이 얼마였냐? 칠천 불이었어요. 칠천 불. 거기다가 곱하기 사를 하니까 이만 팔천 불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완전히 오병이어의 기적, 바베큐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거기에 동참했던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했는지 모릅니다.
음.
그리고 그 학생은 졸업할 때까지 모든 학비가 다 해결되고 생활비와 책값이 다 해결돼요.
음.
그래서 이 학생 너무나 감사해서 저희 교회에서 간증도 하고 선교도 갔다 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헌신하는 귀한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그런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어려움에 처한 한 사람을 도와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 기적은 어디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가까이.
어디서 시작될까요? 우리 안에 있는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기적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할 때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방에서 섬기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예배로 섬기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방송실에서, 어떤 분들은 찬양팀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고, 여러분, 우리는 각자 각자 자기의 맡겨진 일들을 통해서 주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웨인즈빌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온 세상에 전하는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